자, CES 2025 1월 7일부터 10일까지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데요. IT 가전의 최대 축제일 뿐만 아니라 자, 한국은 메인 카테고리인 AI 부분에 24개 약 65%의 혁신상을 휩쓸었는데요. 자, 젠슨 황이 6년 만에 기조연설자로 참여한 것은 자, AI 전용 칩이죠. 블랙웰이 올해 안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매출 290조 원을 넘을 전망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엔 SK하이닉스의 HBM3 12단이 탑재가 될 예정이고요. 관련 제품과 검사 장비까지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자, 그로 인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지난 12월 양자와 로봇, 정치 테마까지 급등을 하고 있는 와중에 계속해서 바닥을 다지고 저점을 높여가는 급등 임박이 포착이 된 겁니다. 자, 거대 덩치를 자랑하는 SK하이닉스, 지난 금요일 6.25%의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노란색 추세선 위로 머리를 디밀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청자 여러분들은 1분 1초 절대로 영상을 스킵하지 마시고 초집중해서 어떻게든 올해 시작을 수익을 올리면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드리고 있습니까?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를 매일 세 종목씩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완전 무료로 말이죠. 여기 텔레그램을 보시면 1월 3일 오늘 날짜 실제로 눌러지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이것이 포토샵이나 어떠한 수정을 하지 않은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이런 내용 단 1초도 스킵하지 마시고요. 1%의 트레이더들이 이 종목을 왜 선택을 했는지, 어떤 위치, 어떤 타이밍에서 매수했는지 집중해서 봐주신다면 모두들 큰 수익을 올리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을 드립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오전 8시 35분에 SP시스템스를 공유해드렸고요. 8시 38분 오늘 상한가 날라갔죠. 대박 종목 아톤을 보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8시 44분 네온테크까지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를 공유해드리면서 모두들 장대양봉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먼저 SP시스템스를 보시면요. 미리미리 소통방 들어오셔서 100% 무료 급등주 알림 설정을 해놓는다 해도 장전에 갑자기 우왕좌왕 하셔서 매수를 못하실까봐 재료에 대한 요약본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삼성 레인보우 인수 효과로 로봇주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다. 요새 최교수 무료 소통방 입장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만큼 이 100% 무료 급등주 수익을 내신 분들 좋아서 하트도 날려주시고 엄지척도 날려주시죠. 자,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종가상 22%에 마감을 했지만 100% 무료 급등주 아침 단타 종목 아니겠습니까? 장 시작하고 1시간 만에 상한가를 터치했기 때문에 이 100% 무료 급등주방 미리미리 입장하셨던 분들 30% 가까운 수익을 올리실 수 있었습니다. 자, 100% 무료 급등주 두 번째 종목 아톤인데요. 자, 지금은 AI를 넘어서 이 양자 컴퓨터에 전 세계가 열광을 하고 있죠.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폭등 종목들이 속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아톤은 저에게도 상당히 애착이 가는 종목인데요. STO 관련주 베스트 3에도 나오고 지난 12일 2600분이 봐주셨던 양자 컴퓨터 관련주 베스트 3에도 아톤이 나옵니다. 자, 당시 영상에서 댓글을 보시면 뻐니베이비님이 엑스게이트, KCS, 드림시큐리티, 우리로, 아톤까지 가장 열심히 영상 보고 또 수익 내주시는 분인데요. 제가 지난 30일 더오를 베스트3 양자 컴퓨터를 올렸을 때도 혼자서 잘 가지 못하는 아톤 때문에 질문이 들어왔었는데요. 당시 제 댓글을 보셔도 이 아톤 같은 경우 하나의 테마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미 STO 때 한 차례 세력들이 포착이 되면서 차익 매물 출하와 함께 흐름이 살짝 꼬였더랬습니다. 그만큼 뒤늦게 상승할 수밖에 없고요. 재료 자체는 굉장하죠. 이 암호화 기술의 표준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급등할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요. 자, 여기에서도 제가 안타깝지만 이 유튜브 정책상 개별 종목을 댓글에서 상담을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기회가 닿으면 다음 영상에 언급을 해드릴 수는 있지만 세세하게 상담을 받고 이 매매 타이밍까지 도움을 받으시려면 이 최교수 무료 소통방 함께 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그만큼 수익률이 압도적으로 올라갑니다. 자, 오늘 아톤 시가 2.6% 출발해서 상한가 안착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25% 이상의 큰 수익을 올리실 수 있었던 100% 무료 급등주 두 번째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100% 무료 급등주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 네온테크가 되겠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미리 했던 얘기죠. 이 미래 전쟁은 드론이 주도하고 우리는 이 기술을 통해 세계를 선도할 것이다. 자, 오늘 네온테크는요, 시가 1.96% 출발 고점이 13.93%로 여유있게 10%대 수익을 올리실 수 있었던 100% 무료 급등주 마지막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매매만 잘 따라 하셨으면 100만원이든 1000만원이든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겠죠. 자, 시청자분들의 선택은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수익이 정말로 이 간절하신 분들이라면 여기 100% 무료 급등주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이 아침마다 쏟아지는 수익을 꼭 좀 챙겨 가시란 얘기입니다. 자, 입장 방법은 너무나 간단한데요. 제 느린 손가락으로도 딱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화살표 따라 영상 하단에 댓글란이 있습니다. 거기에 고정 댓글로 최교수 무료 소통방 링크가 있으니까요. 클릭하시고 궁금하신 모든 종목, 원하시는 모든 서비스 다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HBM 관련주 급등 포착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보너스 종목 올려드리려 합니다. 바로 DIT가 되겠는데요. 자, 작년 한 해 DIT SK 하이닉스와 장비 공급 계약 총 390억을 체결을 했습니다. 자, DIT는요, SK 하이닉스에 지속적으로 반도체 제조 장비를 공급 중에 있는데요. 2024년 7월 3일에 107억 6천만 원, 1월 31일에는 149억 4천만 원 규모의 반도체 제조 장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작년 한 해 총 공급 계약은 390억이고요. 이 DIT의 장비는 고객사의 다양한 이 니즈에 맞춰서 주문형 제작 및 장비 개발의 성격이 강합니다. 자, 특히 DIT는 레이저 annealing 장비의 수요를 등에 업고 이제는 올해죠. 2025년 사상 최대 실적을 낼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유안타증권에서는 올해 목표가 4만원을 제시를 했는데요. 현대차증권에서도 어드밴스드 패키징의 수요 증가로 이 장비 수주에 대한 모멘텀이 확대될 것으로 얘기를 했죠. DIT의 주력 제품은 자동 광학 검사기 솔루션과 레이저 솔루션으로 나뉩니다. 특히 이 AOI 솔루션은요, 대상체의 빛을 조사해서 투과 또는 반사되는 빛을 렌즈를 통해 카메라 센서에 전달시키고 이미지의 광량차를 이용해서 결함 유무를 검사하는 테스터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4년간 200억 이상의 연구 개발비를 투입을 해서 이 전략 장비 레이저 annealing 시스템을 개발을 한 것인데요. 자, 보수적으로 전망을 잡아도 2024년부터 2026년 약 3년간 영업이익이 150억 5억에서 600억까지 약 350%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2025년에서 6년 사이 메모리 반도체의 자본적 지출은 본격화될 것이고요. 그 시작이 2024년 하반기 전공정 발주 모멘텀이 강화될 것이기 때문에 선단 공정 중심으로 투자가 집행될 시 2025년에서 6년 사이 증산 규모가 각각 100K, 150K에 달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죠. 특히 주력 고객사인 하이닉스는 2025년부터 200단대와 300단대로의 3D 낸드 전환 투자를 집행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디아이티 위험지역에서의 현금화 가격은요, 만원에서 11,000원 밴드를 제시해드리고요. 1차 목표가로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는 15,000원에서 16,000원 사이 밴드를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을 항상 집중해서 봐주셔야 한다라고 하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좋은 주식, 나쁜 주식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는 타이밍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죠. 항상 급등주를 다루다 보니 종목명만 보시고 때로는 너무 빠르게, 때로는 신중하다 못해 뒤늦은 타임에 매수를 하셔서 손실을 보시기도 합니다. 자, 지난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HBM 관련주 베스트 3를 올려드렸죠. 1500분이 봐주셨는데요. 제가 당시 영상 딱 5초만 보여드릴 테니까 집중을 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DI의 자회사인 디지털 프론티어가 기존에 납품하고 있던 DDR5용 웨이퍼 burn-in tester를 개조하고 업그레이드한 뒤 HBM용 장비로 납품을 할 예정인데요. 차세대 burn-in tester의 납품까지 맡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자, 주요 고객사인 SK하이닉스는 미국 인디애나주에 38억 7천만 달러를 투자를 해서 첨단 반도체 패키징 시설을 설립할 예정인데요. 이 부분 2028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라인 가동이 예상이 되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약 9조 4천억을 투자해서 2027년 5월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DI의 위험지역에서의 현금화 가격은 9,800원 제시해드리고요. 1차 목표가 17,500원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당시 DI 차트를 보시면 요날 24일에 영상을 올려드렸고 위험지역에서의 현금화 가격까지 말씀을 드렸죠. 자, 결국 27일에 장대 양봉을 뽑아내면서 1월 3일까지 최소 25% 이상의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자, 실제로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좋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위험지역의 현금화 가격까지 주가가 하락했을 시 미련 없이 매도를 하셔야 합니다. 대신에 이 정해진 가격 위에서는 담대하게 버티실 줄도 알아야 되죠. 자, 하지만 실제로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는 더욱더 까다롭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때로는 디테일하게 30분 봉까지 활용을 해야 되는데요. 이것이 최종 목표가인지 1차, 다시 말해 단기 목표가인지에 따라 전량 매도냐 아니면 일부만 차익 실현하고 돌아 나오는 눌림목 자리에서 물량을 추가 매수하느냐에 따라 리스크는 감소를 하고 수익률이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개인 투자자분들도 좀 더 기관스럽게 스마트한 투자를 하시면 같은 상승에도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러한 부분들이 혼자서 하시는 것보다 이 최교수 소통방 함께 하시는 것이 더욱더 유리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영상을 끝마칠 때가 됐는데요. 잠시 멈춰놓으시고 이 화살표 따라서 영상 하단을 보시면 댓글란에 고정 댓글로 최교수 소통방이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말이죠. 이 부분 링크를 클릭하셔서 미리미리 입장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빠르게 손실 복구하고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이 100% 무료 급등주 추천해드리는데요. 매일 꾸준히 이 수익을 쌓아가는 것이 일주일만 따라해보시면 상한가 부럽지 않습니다. 가장 빠르게 손실 복구해서 수익 전환하실 수 있다고 장담을 드리니까요. 특히 아무 얘기 들리지 않을 만큼 큰 손실 보신 분들은 무조건 들어오셔서 이 초대형 호재주부터 클릭을 하시고요. 이 내용을 열람해 보시면 오픈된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이 겹겹이 쌓인 호재와 다만 이 낮은 시가총액으로 가격이 왜곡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소통방 회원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자, 이 모든 서비스, 모든 혜택이 전부 다 무료입니다. 무조건 들어오셔서 바로 따라하실 필요 없이 실제 나에게 맞는지 도움이 되는지 꼼꼼히 따져보시고요. 정말 이 2025년만큼은 큰 수익 내시고 모두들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